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랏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사랑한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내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목이 마르고 힘에 부칠 때 우리를 향한 주님의 끊어지지 않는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나 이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자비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족보 끊어지지 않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계속 이어지는 이 족보 부분이 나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그냥 족보 부분은 읽지 않고 이렇게 훌쩍 건너뛰지는 않으시나요? 그런데요, 어제부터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역대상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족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긴 족보 중에 하나입니다. 심지어 9장까지 족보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아마도 누구의 아들은 누구요, 그의 아들은 누구요, 그의 아들은 누구며 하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에 답답함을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족보가 역대기를 처음 읽었던 1차 독자들에게는 사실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역대기가 쓰여진 것은 대부분의 학자들이 포로귀환 이후의 시기에 쓰여졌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대기에 등장하는 족보가 아담부터 시작해서 포로기 이후 귀환한 백성들의 이름까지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역대기를 기록한 저자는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유다 땅으로 돌아온 백성들을 대상으로 이 역대기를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귀환했다는 것은요, 유다가 멸망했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죠. 그렇습니다. 유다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70년이 되어 그들은 다시 유다 땅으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귀환하면서 얼마나 기쁘고 또 설레었을까요? 그렇지만 다시 돌아온 고향 땅은 이미 전쟁으로 황폐해진 상태 그대로였습니다. 예루살렘 성과 성벽은 다 무너져 있었고요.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도 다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들이 정착하여 살아갈 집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의 후손이었던 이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다시 집을 짓고 성전도 우여곡절 끝에 다시 지었죠. 그러나 이들에게는 자신들의 나라가 멸망을 당했고 자신들은 포로에서 풀려나 고향에 돌아왔지만요, 여전히 패배자요 포로였다는 자괴감과 또 자신들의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는 생각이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돌아온 유다 땅에는 자신들의 왕도 없었고요, 제대로도 성전 제사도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자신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이 한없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그들을 위해 하나님은 이 역대기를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역대기 1장을 보면요, 1절부터 아담, 셋, 에노스를 언급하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담에서 노아까지 10대, 그리고 노아의 아들 셈에서 아브라함까지 10대를 기록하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이야기할 때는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라고, 에서와 야곱이 아니라 에서와 이스라엘이라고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지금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이 포로 귀환 세대에게 우리의 뿌리가 어디인지 가르쳐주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다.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올라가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아담까지 이어진다. 우리의 뿌리는 아브라함이요 아담이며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 대신에 이스라엘로 기록한 것이죠. 그뿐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인 2장 1절과 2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역시나 야곱의 아들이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했지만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우리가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강력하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3절부터는요, 1절과 2절에서 언급했던 이 순서와는 달리 유다 자손들을 가장 먼저 다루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9장까지 이어지는 족보 중에서 유다 자손들을 다루는 부분이 4장, 4장까지 총 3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유다 자손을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럼 왜 유다 자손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유다 자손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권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역대상 17장 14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이었습니다. 그 언약이 유다 자손인 다윗에게 주어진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렇게 다윗이 유다의 자손에서 태어나서 또 다윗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임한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요, 다윗에게 주신 언약은 영원한 왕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포로귀환 백성들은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왕위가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실제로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지금은 왕의 명맥이 끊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왕은 없고 하나님의 언약은 끊어진 것만 같았습니다. 이러한 포로귀환 백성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대상 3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뱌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 헤셋 5사람이요.
이 족보는요, 솔로몬 왕의 자손들을 기록한 족보의 일부분입니다. 여고냐는 여호야긴 왕을 가리키죠. 여호야긴 왕은요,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고냐의 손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19절에 기록된 스룹바벨이었습니다. 그러면 스룹바벨은 누구였을까요? 스룹바벨은 바로 1차 포로 귀환한 백성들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했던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재건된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다라고 부를 정도였죠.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영원한 왕위에 대한 언약이 남유다의 패망으로 끊어진 것만 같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지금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 귀환을 이끌고 성전을 재건한 그 스룹바벨이 바로 여호야긴 왕의 손자이자 다윗의 후손으로서 그들의 지도자가 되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윗의 후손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은요, 끊어지지 않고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역대기를 듣고 있는 귀한 백성들이 이 말씀을 대할 때 얼마나 가슴이 벅차 올랐겠습니까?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고 패망하여 이렇게 험한 꼴을 당했다고 여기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버림받은 민족이라고 여기고 있었는데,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노아와 아브라함과 이스라엘과 다윗과 스룹바벨까지 이어지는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전히 다윗에게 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렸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은요, 그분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요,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족보에는 특별한 부분들이 좀 더 있습니다. 본문 3절과 4절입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너무나 유명한 창세기 38장의 사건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유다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요, 장자였던 에르라고 하는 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그의 동생인 오난이 형의 아내인 다말에게 아들을 낳아주어서 형의 대를 잇게 해주는 것이 그들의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난이 그것을 거부하면서 그도 죽게 되죠.
이제 막내인 셀라를 통해서 이 다말에게 아들을 낳아주게 해야 하는데요, 유다는 이 셀라마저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서 미룹니다. 그래서 다말이 꾀를 내어서 창녀로 변장한 다음에 시아버지인 유다와 동침하죠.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이 바로 베레스였습니다. 그리고 베레스를 통해서 유다의 족보가 계속 이어져서 다윗, 그리고 더 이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은 당시에 정말 수치스러운 사건처럼 보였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수치스러운 일을 통해서도 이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뿐이 아닙니다. 6절과 7절에 보면요, 갈미의 아들 아갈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아갈이 바로 여호수아 7장에서 아이성 전투의 패배를 가져온 당사자였던 아간이라고 여겨집니다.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재앙을 초래한 인물인 아간마저도요, 이 족보 속에 일부러 넣었습니다. 그냥 이름만 넣은 것이 아니라 그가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도 함께 기록했던 것이죠. 수치를 피하지 않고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34절과 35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세산이라는 사람에게는요, 아들이 없고 딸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의 후손을 계속 이어갈 수 없는 것이죠. 대가 끊기는 겁니다. 그러나 놀랍게도요, 이방인인 애굽 사람이며 종이었던 야르하에게 딸을 아내로 삼게 해서 아들을 낳아 계보를 잇게 했다는 것마저 기록했습니다. 이방인이고 종이었던 사람을 그 족보에 들인 것이죠. 여러분, 포로귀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언약 백성으로서의 족보를 잇게 하셨다는 것을 이들이 깨닫고요, 아마도 자신들의 모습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불순종, 불신앙했던 죄의 모습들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흠이 많고 부끄러운 과거를 갖고 있는 자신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언약이 끊어지지 않도록 스룹바벨이라는 걸출한 지도자를 주셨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격했을까요? 그들은 이 놀라운 은혜의 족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들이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새롭게 깨닫고 또한 살아갈 소망도 얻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물론 저와 여러분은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도 아니고요, 다윗의 후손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믿음의 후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그 언약은요, 거룩하고 흠이 없으며 철저히 순혈의 혈통을 가진 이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과거와 죄 많은 인생을 살아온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치르신 것을 인격적으로 인정하고 회개하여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은 그 언약의 자손으로 접붙임 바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무시하고 불순종하고 불신앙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 언약을 끝까지 진실하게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때로 넘어지고 자빠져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를 할지라도요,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은혜와 사랑을 베푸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전심 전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